안녕하세요, 여러분. 4월 셋째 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어떤 중국어 미션 문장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한번 가보실까요? 자, 지난주에 우리, 어, 야, 뭐뭐 하고 싶다, 뭐뭐 하려 한다, 뭐뭐 해야 한다, 이 능, 음, 음, 의미의 조동사 야오를 배워봤습니다. 자, 간단히 빠르게 복습하고 지나가겠습니다. 我要去中国. 나는 중국에 가려고 해. 我要学习. 나는 공부해야 해. 你要喝美式咖啡吗 당신 아메리카노 마실래요? 我要挣大钱.나돈 많이 벌고 싶어. 你一定要早点回家吧.너꼭 일찍 집에 와야 된다. 이러는거겠죠 자, 그럼 이번 주에는요. 음, 能,会, 뭐뭐 할수 있다라는 c a n 의 의미의 조동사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단어 한번 먼저 가볼게요. 문장에서 나오는 시에, 저, 시에, 나, 시에, 저거, 나거의 복수 형태입니다. 시에는 뭐뭐 들이라는 개사고요. 저, 나, 나, 이런 지시대명사 뒤에 붙여서 복수의 의미를 나타낸니다 저거는 그러면 이 사람이었죠. 그러면 이 많은 사람들, 이 사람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똥씨, 그러면 한국어로 읽으면 동서예요. 이때 만약에 시를요 일성, 똥씨라고 하면 동서, 남북의 동서가 되는데요. 여기서 시가 경성철이 되면요, 똥씨, 그러면 물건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똥씨, 그러면 물건이고요. 자, 떠우는요, 모두 전부라는 부사어가 됩니다. 보통은 주어 뒤에 붙어서 이런 것쭉뭐 워만 또 그러면 우리 모두 우리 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영어로 all에 해당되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 핵심 단어죠. 능 그러면 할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능원동사라고 요 능력을 나타내는 동사. 원. 원하는 마음을 나타내는 동사. 그래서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능원동사라고 합니다. 능 그러면요, 객관적인 능력이 되어서 할수 있는 상태. 이때는 조동사 능을 씁니다. 반대로 호에이는요, 반대는 아니지만 이거는 능보다는 어떤 것을 학습해서 할수 있다, 배워서 할수 있다 이런 의미의 조동사입니다. 준시는 준는 제때, 정확한 때. 예, 이런 부사어고요. 카이처 그러면 운전하다라는 뜻입니다. 카이처. 다음에 칸칠라이, 칸 기억나시나요? 칸 보다라는 동사였고요. 칸칠라이 보아하니 칠라이가 일어나다 이렇게 아래부터 위일 거잖아요. 그래서 칸칠라이 그러면 보아하니 보자니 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부사어를 많이 알고 있으면 내가 표현하고 싶은 것들을 굉장히 풍부하게 의미 전달할 수 있어요. 그런 면에서 이런 것들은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미션 문장 가보겠습니다. 이것들 나는 다 먹을 수 있어. 제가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What do 우 o u do? 나 uh, 너무 배고파. 갑자기 어가 생각이 안 나서. 어, uh, 그러면 배고픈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음식들을 보고 나다 먹을 수 있어. 이렇게 말할 때뭐 이런 것들 쓸수 있어요. 그래서 这些东西这些东西这些东西. 그러면 이것들 이 물건들 이것들 我都能吃完나 모두 다 먹을 수 있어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나는 제때 도착할 수 있어 나 뭐뭐 할수 있어 我能到到 그러면 도착하다 라는 지지난주에 배웠었죠 我能到 그러면 나는 도착할 수 있어 근데 언제 准时 제때 그래서, 我能准时到. 그럼 나 제때 도착할 수 있어. 이런 의미가 됩니다. 我会说汉语. 이거는 나는 중국어를 배워서 말할 수 있어. 이런 뜻이겠죠? 운전하다 뭐였어요? 카이처. 나 운전할 수 있어. 운전은 어떻게요? 해 원래부터 타고 나는 건가요? 아니죠. 배워서 할수 있는 거죠. 그래서 호에 있습니다. 我会 카이처. 나 운전할 수 있어. 보아하니 칸칠라. 오늘 비가 올것 같아. 진티이 오늘이었죠. 진티엔 샤위, 그러면 비가 오다였어요. 근데 여기서 후에는요. 후에의 의미가 두 가지가 있어요. 뒤에서 나올 건데요. 그때 씁니다. 자, 그럼 일단 넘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 미션, 미션 문장입니다. 저시통식, 이것들, 我 나는, 또, 모두, 능치완, 능치, 그러면 먹을 수 있어. 근데 이 뒤에 완는요다 먹어서 없어지는 거예요 완성하는 거야. 먹어 치워버리는 거야. 이런 의미, 뉘앙스예요. 그래서, 这些东西我都能吃完난 모두 다 먹어 치워버릴 수 있어. 이런 뜻입니다. 다시 천천히 가볼게요. 这些东西我都能吃完我都能吃完 예, 이런 뜻이 되겠죠. 자, 我, 나는, 能,할수 있어요. 뭐를요? 到, 도착할 수있대我能到, 나 도착할 수 있는데 준시 그러면 제때 정확한 때이때죠 그래서 너는 어떤 시간상, 객관적으로 어떤 시간상 제 때잖아요. 이거는 주관적인 의미가 아니잖아요. 객관적으로 제때요런때너 도착할 수 있다 이런 표현 되겠습니다. 원너준시가 나는 제때 도착할 수 있어. 만약에 너제때 도착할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고 싶을 때는 워 대신 니로 바꾸고 뒤에 막 물어보면 되겠죠. 너영 존슈, 따마 제때 도착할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다음 문장이요. 호웨이는 넝은 아까 객관적인 어떤 능력에 따른 할수 있다. 호웨이는 학습에 의해서 할수 있는 거. 그래서 수어하니, 내가 중국 사람이 아닌 이상 나는 중국어를 배워서 학습해서 할수 있는 거죠. 그래서 호웨이를 썼습니다. 만약에요. 我会说汉나 중국어 말할 수 있어. 그런데 어떤이가我能说하语 워능 하 그러면 이 사람 아마도 <laughs> 어, 중국인 정도의 수준. 그러니까 같은 배움의 단계지만 이能说는 배워서 어느 정도지만 能说는그 정도 네이티브 정도의 수준. 이런 어떤 단계에 따라서 또 나타낼 수는 있긴 있어요. 네, 있긴 있습니다. 그런 그러니까 의미 리앙스 차이 있어요. 我会说韩语.我会说韩语. <놀람> 중국어 말할 수 있잖아. 나 영어 말할 수 있잖아. 그러면요, 我会说英语.我会说英语. <놀람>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요 한위 대신에 영위 한국어 한위, 그다음에 뭐 일본어 르위한그날 일자 써가지고 르위뭐 독어. 더위 이렇게 다 바꿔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것도 같이 연습해 보세요. 제가 미션 문장 드리는 것만 하면 어, 조금 부족해요. 예. 네. 그래서 미션 문장을 기본으로 거기에 동사도 바꿔 보시고요. 목적어도 바꿔 보시고 주어도 바꿔 보세요. 주어는 단수도 바꿔 보시고 복수도 바꿔 보세요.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점점 더 하실 수 있는 말의 범위가 크게 확장될 수, 것입니다. 자, 开车, 그러면, 운전하다, 이거죠. 운전, 태어날 때부터 운전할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없죠. 네, 이거는 조 배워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会开车,나 운전할 수 있어. 이런 뜻이죠. 我会开车,我会开车,나 운전할 수 있어. 너 운전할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요. 你会开车吗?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你会不会开车? 호에이 호에이로는 정반 의문문으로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이네요. 칸칠라이, 보아하니, 칸칠라이, 보아하니, 보자니 이런 뜻, 많이 쓰거든요, 중국어에서. 많이, 어, 자꾸 말해보시면 좋아요. 칸칠라이, like. 칠라이는 뭐뭐 하기 시작하다 말거든요. 보기 시작하다, 보아하니, 찐티엔, 그러면 오늘이고요. 어, 아까 호에이가 학습해서 배워서 무언가를 할수 있다라는 의미의 조동사이기도 하지만, 이호에는한개더 가지고 있어요. 뭐냐면, 가까운 미래였던 가능성, 예측, 이런 거할때호에있으거든요 그래서, 호에 샤위. 그러면, 비가 올수 있어. 비가 올수 있겠다. 느낌 오시죠? 이런 느낌. 찐텐 호에 샤위. 오늘 비가 오겠는데? 진티에는 지금으로부터 가까운 미래잖아요. 1년 뒤가 아니라 진티엔호에시 샤오이. 오늘 비가 올것 같아. 이런 뉘앙스. 네, 그래서 가까운 미래의 음, 가능성 이런 것도 호에이라는 조동사 씁니다. 자1 5주차 정리 한번 해볼게요. 넝, 호에이 세트로 같이 배웠고요. 넝과 호에이는 넝은 객관적인 능력, 또 숙련된 정도가 어떤 고숙련된 요거에할수 있다 라는 조동사였다면 호웨이는 학습해서 할수 있다 또 하나 가까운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 이런 네, 뜻을 갖고 있습니다. 부정문 둘다 앞에 뿌 넣어서 뿌는 부호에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뿌가 원래는 사성인데 호웨이가 사성이니까 호웨이 부정문은 뿌호에 아니고 부호에 부호에 해서 뿌사성이 이성으로 바뀐다는 점도 기억해 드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호에 정말 많이 씁니다. 여러 가지 주어 동사 바꿔가면서도 많이 활용해 보시고요. 기존에 저희가 배웠던 동사들 많이 있잖아요. 이런 거또 많이 넣어서 해보시면 좋을, 수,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주도 짜자 짜요.